안녕하세요. 종가지존 후계자입니다. 어, 오늘은 손절의 중요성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 종가지존님께서 항상 강조하시는 게, 이게 계좌라고 치면은 우리의 계좌는 여기가 시작이면은 여기서 이렇게 갈 수가 없다 라고 매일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음, 이 말이 뭐냐면은 우리는 여기서 출발한다 치면은 여기가 십일월 일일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십일월 일일에 수익을 내면은 그 다음 날에도 수익을 냈다고 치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적은 손실을 입고 다시 수익으로 손실을 복구하고 이렇게 누적으로 우상향으로 가는 거를 우리는 목표로 해야 됩니다. 손절을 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수익을 하루, 하루, 이틀, 삼 일 잘 내다가 손절을 안 하면은 결국은 계좌는 이렇게 됩니다. 여기. 그리고 멘탈이 털려서 뭐 한동안 쉬다가 또다시 멘탈을 잡고 매매를 하는데 결국 또 이렇게 가다가 또 손절을 안 하면은 또 이렇게 되고 결국에는 계좌가 망가진다는 말입니다. 오늘 데모로 봤을 때 제가 시가 베팅으로 들어갔었는데, 어, 물론 제가 진입한 타점에서 밑으로 하방이 얼마 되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충분히, 어, 버텨볼 만한데 저는 밑으로 음봉으로 확 빼는 거를, 그거를 피하기 위해서 그냥 흐름이 아니다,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바로 던지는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빠르게 그냥 첫 봉에서 흐름 보고 정리를 했습니다. 이놈이 뒤에서 이렇게 슈팅이 나왔는데 저는 이 슈팅을 이 첫 봉이나 두 번째 봉에서 나오기를 바라고 들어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그 흐름이 아니라면은 뒤에 올라오는 거는 제 몫이 아닙니다. 네. 털린 거죠, 한마디로. 두 번째로 성우하이텍. 음.
오늘 이 종목도 어 제가 그래도 여기서 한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일 퍼센트 정도? 뭐 수수료 포함해서 일 퍼센트 정도 잘랐는데 이게 제가 팔고 나서 쭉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먹는 확률보다는 이렇게 쭉 빠지는 거, 이거를 피하는 게 가장 우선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이거를 여기서 잘랐을 때 손절이 팔만 원 나왔거든요. 팔만 원? 거의 수수료 포함 일 퍼센트. 만약에 최저점까지 버텼으면은 사 퍼센트 정도니까 사, 팔, 삼십이, 한 총 사십만 원 손절했겠네요. 팔만 원에 자를 거 사십만 원은 넘어갔습니다. 이게 이렇게 크게 빠지는 거를 피하기 위해서 손절을 하는 거기 때문에 손절은 필수입니다. 뭐 지금 현재 시간은 이제 장이 끝나가네요. 두 시 십삼 분이고 오늘 팔만 칠천 원 마이너스. 음.